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나무 소개하겠습니다. 열매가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 여러분들 노간주나무라고 들어보셨죠? 이 나무가 측백나무과의 노간주나무입니다. 측백나무과의 향나무 속 식물입니다. 이 열매를 약으로 쓰는데 한방에서 두송실이라고 합니다. 이 두송실에는 정유 성분이 들어있어서 향이 아주 좋습니다. 드라이진이라고 하는 양주의 원료이고요. 향수나 로션, 방향제의 원료이기도 합니다. 이 나무를 민간에서는 콧뚜레 나무라고도 하는데요. 탄력성이 좋아서 잘 휘어지고 또 질겨서 잘 부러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과거 농촌에서 소의 콧뚜레로 사용했던 나무입니다. 네, 이 나무가 암수 땅그루이기 때문에 암크루에만 열매가 달립니다. 열매가 달리는 암크루는 10그루 중에 한 그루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열매 달린 나무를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열매는 가을에 처음 맺히고요. 겨울을 지나서 이듬해 가을경에 갈색으로 익습니다. 약재로는 성숙하게 갈색으로 익은 2년생 열매를 주로 사용합니다. 그러나 1년 정도 된 노르스름한 열매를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이 약재의 맛은 달고 쓰며 성질은 따뜻하고 독성은 없습니다. 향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말려서 차로 끓여 드시거나 담금주를 만들어 복용하면은 청량한 향이 좋고요. 약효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 두송실은 거풍 제습작용이 있습니다. 몸속의 풍기와 습기를 몰아내는 효능이 있어서 풍습성으로 인한 관절염, 특히 류머티스 관절염의 특효이고요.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몸속에 뭉친 어혈로 인한 근육통, 견비통, 신경통에 좋은 약재입니다. 또한 통풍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관절염이나 통풍에는 개다래 열매, 저골목, 두충, 노박동굴, 겨우살이, 우슬, 속단 등과 함께 쓰면 효능이 더욱 좋아집니다.
이 두송실은 정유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위점막을 자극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위장 운동이 활발해져서 소화액의 분비를 촉진시켜주므로 평소 위장 기능이 약해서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약재입니다. 이뇨작용이 탁월해서 소변이 잘 나가게 해주며 전신이 부었을 때와 심장병이나 간장질환으로 인해서 몸이 잘 붓는 증상의 효능이 있으며 방광염이나 요도염 등 요로 생식기 질환의 효능이 있습니다. 이 두송실은 또한 폐활량을 늘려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 두송실을 복용하면 숨쉬기가 편해지며 기관지에 눌러붙은 가래를 삭여버리는 효능이 있어서 기관지 건강에 좋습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므로 중풍으로 인한 팔다리의 마비 증상을 풀어주며 관절이 쑤시고 아픈 증상을 가라앉혀줍니다. 이 두송실 열매 1과 술 3회 비율로 담금주를 담가서 6개월 숙성 후에 하루 한두 잔씩 마시면 좋습니다. 이 두송실을 은근한 불에 달여 마시면 입안부터 폐까지 청량한 향이 퍼지면서 기관지가 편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약재로는 잘 말린 두송실 5 내지 10g을 달여서 하루 2, 3회 나눠서 복용합니다. 오늘은 노간주나무 두송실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